관세음보살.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바른 깨달음의 성취와 온 세상의 정토 구현을 그 창건 이념으로 하고 있습니다. 주위에 공유해 주시고 구독 포교해 주시면 부처님 정법을 이 세상에 펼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발보리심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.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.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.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. 수준을 높이는 경전산책 시간입니다. 예, 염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염불 수행 공덕입니다. 예, 잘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염불하는 사람은 부처님께 귀의하고 부처님을 존중한다. 그래서 믿음이 깊어지고 마음 챙김이 깊어지고 지혜가 깊어지고 공덕이 깊어진다. 또한 희열과 기쁨이 커지고 두려움과 공포를 극복하고 고통을 이겨낼 수 있다. 염불하는 사람은 늘 부처님과 함께 산다고 생각을 한다. 항상 염불하는 사람은 그 몸이 불탑처럼 예배를 받을 만하다. 그의 마음은 부처님의 경지로 향한다. 계를 어기게 될 때는 마치 면전에서 부처님을 대하는 것처럼 양심과 수치심이 생겨난다. 슬기로운 사람은 이처럼 큰 위력을 가진 염불을 항상 게을리하지 않는다. 예, 청정도론의 말씀입니다. 예, 두 번째 글입니다. 염불이라 하지만 입으로만 부처님을 외울 때는 송불이 되고 마음속으로 관하면서 외울 때라야 비로소 염불이 된다. 부질없이 중얼거리다가 마음속의 부처님을 잃어버린다면 그것이 도 닦는 데 무슨 도움이 되겠는가?
풀이하자면 관세음보살 등 부처님 명호를 외우면 반드시 윤회를 벗어나게 하는 지름길이다. 마음에 부처님의 세상을 잘 그려 잊지 말고 입으로는 부처님 명호를 똑똑히 불러야 한다. 이와 같이 마음과 입이 서로 잘 어우러져야 염불이라 한다. 승가귀감에 나오는 말씀입니다. 예, 세 번째 글입니다. 부처님은 어느 곳에 계시는가? 마음에 붙들어 두고 간절히 잊지 말지니 생각이 다해 생각 없는 곳에 이르면 아니 비설 시인의 여섯 문에서는 언제나 자금광을 뿜으리라. 나옹록에 나오는 말씀입니다. 예, 네 번째 글입니다. 관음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. 예, 잘 좀 들어보십시오. 시간이 되는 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. 선남자야, 만일 한량없는 백천만억 중생이 여러 고통을 받을 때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듣고 한마음으로 이름을 부르면 관세음보살이 곧 그 음성을 듣고 모두 해탈케 한다. 만일 어떤 이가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받들면 그가 혹시 큰 불 속에 들어가더라도 불이 그를 태우지 못할 것이니 이것은 관세음보살의 위신력 덕분이다. 혹은 큰 물에 떠내려 가더라도 그 이름을 부르면 곧 얕은 곳에 이르며 혹은 백천만억 중생이 금, 은, 유리, 자금안호, 산호, 호박, 진주와 같은 보배를 구하려고 큰 바다에 들어갔을 때 가령 폭풍이 일어 그들의 배가 나찰들의 나라에 닿았을지라도 그 가운데 만일 한 사람이라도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여러 사람이 다 나찰의 재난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으리니 이러한 인연으로 관세음이라 이름한다. 또 어떤 사람이 해를 입었을지라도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그들이 가진 칼이나 몽둥이가 산산조각으로 부서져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. 혹은 삼천대천 국토에 가득한 야차들이 와서 사람들을 괴롭히려 하더라도 관세음보살의 이름만 부르면 여러 악귀가 악한 눈으로 보지도 못하거늘 하물며 어찌 해칠 수 있겠느냐. 또 어떤 사람이 죄가 있거나 죄가 없거나 수갑과 쇠고랑에 손발이 채워지고 몸이 묶였을지라도 관세음보살의 이름만 부르면 이것들이 다 끊어지고 풀어져 곧 벗어날 수 있다.
만일 또 삼천대천 국토에 한 상인의 우두머리가 여러 상인을 이끌고 귀중한 보물을 가지고 도둑이 가득한 험한 길을 지나갈 때 그중 한 사람이 말하기를 무서워 말고 두려워 마시오. 여러분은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십시오. 관세음보살님이 중생의 두려움을 없애주실 것이니 여러분이 그 이름을 부르면 이 도둑들에게서 무사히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. 라고 해서 여러 상인이 이 말을 듣고 나무 관세음보살 한다면 곧 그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. 예, 이상입니다. 예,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을 몇 개 말씀드립니다. 예, 바야흐로 기도 시전입니다. 정초살림 기도, 방생, 입춘삼재 소멸 기도, 예, 각 절에 전국의 모든 절에서 예, 이 기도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예, 인연되는 절에 꼭 기도 올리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신입생 모집 있습니다. 봄학기 신입생 모집입니다. 화요일 오전반 삼월 칠일 입학식 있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 공부하는 겁니다. 예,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 공부를 하는데 교재는 완전 무료입니다. 예, 학비는 월 만 원이고요. 예, 제가 직접 강의를 하겠습니다. 예, 대구 큰절, 감포도량, 경산 칠곡 구미 포항 서울, 팔공산 청도, 영천도량. 예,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꼭 나와서 공부를 좀 해 보시기 바랍니다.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 관세음보살.